최근에 이제 Q and A가 굉장히 많거든. 예, 그런 시기야. 문제도 많이 풀고 이제 좀 막바지, 예, 오다 보니까 지금 궁금한 거를 바로바로 이제 물어봐야 하는 시점이지. 그래서 Q and A 같이 보면서 지금 한창 같이 공부한 친구들은 어떤 걸 좀 궁금해하고, 그리고 이렇게 약간 의미 있는 질문들, 아니면 학교에 대한 질문이나 공부 방향에 대한 거나 그런 건 같이 보면서 어 그냥 조금 머리 식히면서 내가 또 내 생각을 좀 더 정확하게 이렇게 한번 준비해 봤으니까 지금 학생들은 어떤 걸 궁금해하고 나는 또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그런 시간 한번 가져보자. 그래서 지금 Q and A를 보면 진짜 하루에 이제 한 열 건에서 이십 건 이상? 어, 예, 질문이 막 올라오고 있거든. 이번 주에 올라왔던 질문들 중에서 우선 요게 열역학적인 질문인데, 예, 요런 걸 고민하고 물어보는 건 굉장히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지금 우주의 엔트로피와 자유에너지 관계식에서 지금 압력이 일정해야 델타 G 노트 계를 이렇게 온도 나누고 마이너스 부호 붙이면 우주의 델타 S 노트의 관계식을 유도할 수 있다. 그러면 이 관계식은 온도가 일정해야 적용할 수 있다 라는 건 내가 수업 시간에 얘기했거든. 근데 압력이 일정해야 이 식을 쓸 수 있는 거 아니냐. 압력이 일정한 조건으로 유도했으니까. 그래서 압력이 일정 조건이 없는데도 이 식을 쓰는 게 괜찮은 건가요? 라는 질문을 했는데, 자, 열역학은 진짜 이런 질문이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. 근데 진짜 웃긴 게 이 조건을 걸고 유도를 해. 근데 그 조건이 아니어도 이건 이제 나름의 정의가 되면서 쓸 수 있는 식들이 굉장히 많거든. 그래서 요 식이 가장 대표적인 식인데, 온도가 일정해야 이 식을 쓸 수 있어. 근데 압력이 일정해야만 이 식을 쓸 수 있냐? 그렇지 않다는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대로 이제 답변을 달았거든. 그래서 이거는 압력이 일정하던 부피가 일정하던, 예, 요 식은 그냥 하나의 어떤 정의처럼 사용할 수가 있다라는 거야. 그래서 부피가 일정한 용기에서 화학 반응하는 내용에도 쓸 수 있고, 압력이 일정한 조건에서 화학 반응하는 내용에도 사용하는 게 가능하다. 델타 S 우주를 델타 S 계에 부호 바꿔서 온도 나누면 이렇게 등식이 된다. 그래서 꽤 중요한 식인데, 어, 이런 식으로 물어보는 질문이 열역학에서는 굉장히 많아질 거야. 그래서 이런 질문은 난 좀 의미가 있다고 봐. 그리고 타임어택 요즘 한참 또 많이들 시험 보고 있지. 그래서 타임어택 현재 시즌사의 사 차까지 진행이 됐고, 이번 주에 이제 시즌사의 오 차가 진행되는데, 이 친구는 지금 시즌이의 이 차 시험을 최근에 봤나봐. 이렇게 시즌일이나 이나 어, 미리 좀 같이 못했던 친구들은 지금이라도 쭉 해보는 게 좋아. 그래서 시즌이 문제 이 차에 일 번 문제 풀었는데, 디귿선지에서 유효핵전하로 설명을 했는데 이게 전자 간의 반발력으로 생각하면 안 되냐. 그래서 답은 맞췄는데 전자 간의 반발력으로 해도 똑같은 결론이 나왔다. 이렇게 해도 괜찮냐. 자, 나는 이런 형태 질문이 굉장히 좋다고 봐. 답은 맞췄는데 근데 선생님 풀이하고 내 풀이가 좀 달라. 선생님은 이렇게 풀었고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. 그럼 이제 내 생각도 틀리지 않나? 라고 이제 확인하고 싶은 거지. 가끔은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은 게 있고, 어 근데 이렇게 생각하면 좀 위험한데 싶은 것도 있거든. 그래서 이렇게 맞췄어도 한번 확인해보고 간다. 아, 이런 질문은 확실히 이제 개념을 잡기엔 좋은 질문인 것 같아. 그래서 한번 소개해주고 싶었고, 실제 요 문제에 대해서 요 질문 많이 하거든. 현장 수업 듣던 친구들도 어? 선생님은 이렇게 유효핵전하로 설명하셨는데 나는 전자간의 반발력으로 생각했다. 전자간의 반발력으로 생각해도 결론은 똑같다. 이렇게 생각해도 괜찮냐? 자, 결론 안 돼. 전자간의 반발력은 좀 위험해. 왜냐면 전자간의 반발력으로 생각했을 때 풀리지 않는 내용들도 꽤 있거든. 예를 들어서 이 문제는 이피 오비탈에 대한 이온 에너지를 비교했던 건데, 만약에 전자 배치가 동일한 이에스 오비탈에 대한 걸로 비교했을 때 어쨌든 결론은 들뜬 상태의 이에스 전자가 전자 제거하기 힘들거든. 근데 둘 다 이에스 오비탈은 전자 배치가 동일하니까 전자 간의 반발력 가지고는 비교가 안 돼. 그래서 그거에 대한 답변을 쭉 내가 올려놨거든. 이에스 오비탈로 물어보던 이피 오비탈 물어보던 어차피 상관없이 똑같은 결론을 도출할 수 있으려면 전자 간의 반발력 가지고 생각하기는 힘들다. 유효핵전하로 생각을 해야 된다 라는 게 결론인데, 나는 이렇게 풀었는데 어 선생님은 좀 다르게 풀었어. 근데 내 풀이가 괜찮나? 가끔은 괜찮은 경우도 있고 가끔은 아 이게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. 그걸 나한테 한번 이렇게 확인하고 넘어가는 거는 굉장히 좋은 방향인 것 같아. 한번 생각을 해보고, 그리고 최근에도 계속 이제 이렇게 학습 방향에 대한 질문 많이 하거든. 어, 그래서 이런 질문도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게 있어. 특히 이제 이 친구가 물어본 게, 아, 난 경희대가 우선 가고 싶다. 경희대 학습 방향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괜찮냐 라는 거지. 자, 경희대 같은 경우는 치대하고 약대하고 한의대 이렇게 이제 똑같은 시험을 보고 이 차 면접까지 보는 그런 학교인데 굉장히 좀 핫할 수밖에 없어. 가장 큰 이유가 뭐냐면 작년에 약대 편입을 처음 했을 때 경희대 합격한 친구가 두 명이었는데 그 두 친구가 다 온라인으로 내 수업을 들었거든. 그래서 합격생 파티할 때 그 친구들이 날 찾아와서 인사를 좀 하더라고. 그래서 합격생 파티할 때 나한테 인사하고 싶어서 왔었대. 그래서 너무 반가워가지고 나도 이제 경희대 합격한 친구들이 어떤 학생들이 합격했는지 좀 궁금했거든. 그래서 직접 먼저 나한테 찾아와서 온라인으로 내 수업을 들었다. 합격을 했다. 고맙다고 인사를 해주길래 그때 이제 막 물어봤거든. 난 도대체 경희대 이제 어느 정도 스펙이고 어느 정도로 준비한 친구들이 합격했는지 가 궁금했었거든. 그래서 쭉 한번 들어보니까 우선 지필 시험이 중요해. 일 차가 백 퍼센트 지필이기 때문에 지필 시험 잘 봐야 된다. 그게 우선이고, 그 다음 면접을 보고 합격을 하는데, 근데 결국에 이제 스펙을 봤을 때는 딱히 이제 어떤 특별한 굉장히 고스펙 논문이 있다든지 아니면 연구 실적이 있다든지 그런 건 크게 없었거든. 그리고 학점이 매우 좋았다? 그런 것도 아니었어. 그래서 우선은 작년엔 그랬어. 일 차 시험 잘 보고, 그리고 이 차에서 그 면접을 잘 보면 합격을 하는 그런 형태였는데, 근데 올해는 약간 달라질 수 있어. 왜냐면 작년에는 일 차가 오 배수였거든. 오 배수로 통과하고 그러고 이제 면접 봤는데 올해 상반기에 이제 경희대가 발표했지. 일 차를 십 배수로 늘렸어. 그러니까 십 배수로 늘리면 일 차 통과 인원을 꽤 많이 이제 면접을 보겠다는 거야. 면접 보는 인원을 늘린 거지. 그럼 조금 더 어떤 서류라든지 학점이라든지 영어 점수라든지 다양한 어떤 종합적인 평가를 더 구체적으로 하겠다는 의지가 보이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면접만 보고 끝내진 않겠다. 면접 점수도 중요하겠지만 여러 가지 형태의 스펙을 좀 평가하겠다라는 게 분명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약간 작년에 비해서는 방향성이 달라졌으니까 올해 이제 경희대를 노리겠다라는 친구들은 좀 더 다양하게 이것저것 준비를 좀 해줬어야 되지 않을까 아, 싶은 거고. 자, 어쨌든 지금 경희대 목표로 해서 지필시험 잘 보기 위해서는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겠냐라는 건데, 경희대는 타임 어택이 심하지가 않아. 생물 열다섯 문제, 화학 열다섯 문제, 삼십 문제를 구십 분 동안 푸니까 시간은 충분해. 그래서 지금 우리가 시험 보고 있는 타임어택 모의고사 꼭 봐야 되는데, 내 경희대만 목표로 한다면 굳이 사십 분 안에 빠르게 풀어야 된다? 그 연습을 할 필요 없어. 그냥 조금 천천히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을 잡고 천천히 풀어보는 건 괜찮다. 그래서 요 질문에는 그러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타임 어택을 어, 정하고 풀 필요 없다 라고 답변을 했는데, 근데 그 이외에 데일리 루틴이라든지 그런 공부까지 같이 쭉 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거야. 자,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즘에 또 많이 물어본 질문 중에 하나가 전공화학에 대한 복습을 물어본 친구들이 꽤 있거든. 자, 전공화학을 실제 본 수업 때는 유월 달에 진행을 했어. 사 주 동안 진행했고, 사 주 분량 중에서 일 주차, 이 주차, 삼 주차까지가 굉장히 다양한 여러 형태의 무기화학, 분석화학, 물리화학 등등을 모아서 선별로 이제 수업을 했고, 마지막에 유기화학에 대한 기본적인 소재를 이야기했거든. 그래서 만약에 나는 유기화학을 따로 공부한다, 유기화학 일과 이 공부한다 라면 이 사 주차 수업은 따로 이제 공부할 필요는 없겠지. 대신에 요 앞에 삼 주차까지의 수업들, 그래서 열역학, 그 다음 군론, 그 다음 양자역학 등등의 소재들, 요거는 그때 한번 쫙 봤고 이제 막판에 한번 더 봤으면 좋겠어. 이 전공화학은 나중에 실제 전공화학 소재가 필요한 학교들이 있잖아. 대표적인 게 원광대, 그 다음 중앙대, 그리고 지방 사립대들, 대가대, 경성대, 계명대, 어, 등등의 약간 특이한 소재가 나온 학교들은 이 전공화학 소재를 본시험 보기 전에 한번 쭉 다시 한번 그 복습을 할 시간이 있어야 돼. 강의를 다시 안 봐도 되는데, 근데 그때 수업 들으면서 필기했던 자료라든지 아니면 그때 풀었던 문제라든지 모아놨다가 그 시험 앞두고 다시 한번 쫙 봐야지. 그래서 내가 보기에는 전공화학에 대한 복습은 한 십이월 중순쯤 이제 파이널 모의고사 끝나고 대학별 직전 특강 쫙 진행할 때 그때 같이 한번 어, 공부를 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. 지금 네, 기출문제 풀이 들어가기 전에는 한번 쭉 보는 게 좋고, 그리고 나중에 여기도 답변 그렇게 했거든. 대학별 직전 특강 할 때 그때 다시 정리할 예정이다. 그때 다시 한번 공부 복습을 하면 좋다. 그래서 전공화학에 대한 내용들도 그때 같이 공부를 하면 어떨까. 그래서 이번 큐 앤 에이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몇 가지를 같이 한번 보고 싶었거든. 그래서 앞으로 이제 공부할 때 이런 내용들 참고하면서 어, 같이 쭉 방향성을 정했으면 좋겠다.